그러니까 이런 지점에서 사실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보면은 SP에서 이제 밝은 색깔 회색이 큰 자금들이 들어온다라는 것이고, 이 분홍 색깔, 이렇게 이 분홍 색깔이 자금의 움직임을 분석했을 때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시작됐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분홍 색깔 막대기가 나타나게 되는데, 그러니까 회색깔 막대기, 회색깔 밝은색 막대기가 올라오면서 이렇게 분홍 색깔 이런 신호가 뜨는 이런 지점에서 들어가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죠. 예. DE지표로 봤을 때는 이렇게 조금 초록 색깔이 지금 나타나고 있긴 한데, 예. 근데 우선은 이 초록색 막대기가 더 커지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우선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구간은 아닙니다. 예. 다른 지표 더 지켜볼 필요가 있죠. 요런 모습이 나타나면 D에서. 예. LSF로 보면은 LSF 이 전고점을 뚫고 지금 올라가는 그림이기 때문에 우선은 전체적으로 좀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 MCD로 보면은 이것도 지금 3주간 연속으로 개인 자금 비율 줄이면서 큰 자금도 전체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해야 되는 거죠, 사실. 예. 요런 구간. 요런 구간에서 일봉으로 봤을 때, 이제 일봉으로 보고 매수 시점을 잡아야겠죠. 예. 그래서 매수 시점을 여기서 잡아야 되는 것인데, 우선 이제 호밀리차트에서 초록 색깔 막대기가 나타나게 되면은, 빨간 색깔 막대기가 줄어들면서 초록 색깔 막대기가 나타나게 되면은 좀 불안정한 구간입니다. 예. DE지표로 봤을 때 우선은 매수가 전체적으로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기 때문에 다른 지표들 한번 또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LSF 한번 보면요. LSF도 큰 자금들이 전체적으로 좀 들어오고 있다라고 나타나는 것들. 뱅키지 지표도 마찬가지로 좀 큰 자금들이 매수 들어오고 있다라고 나타나는 것들. 예. 근데 우선은 이제 보시면은 주가가 치고 올라가는 것도 보시면은 이 빨간색 막대기가 전체로 좀 전날보다 좀 커지면서 이게 쫙쫙 치고 올라가는데, 예, 전날보다 좀 커지면서 이게 쫙쫙 치고 올라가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뭐 전날보다 커지는 그런 그림은 아닙니다. 예, DE지표에서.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그 지점이죠. 예, 확실한 지점은 아닌 MCD에서 이제 초록색 막대기가 늘어나면서 빨간색 막대기가 줄어드는 이런 그림이 나타났기 때문에 예, MCDX로 보면은 더 좀 초록 색깔이 더 많이 늘어나는 예, 이런 모습들. 예, 이런 거는 사실 좀 해주면은 아예 안 됩니다. 예. 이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제 노란 색깔, 이 태극 지표에서 캔들 색깔을 노란 색깔로 바꿔주는 것은 여기가 이제 고점이다라는 것이고, 이제 여기서부터 좀 조정이 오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예, 여기서 이제 조정이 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구간은 이제 강력한 지지나 저항이 되는 예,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 좀 저항을 받는 모습들이 나타났죠. 예. 여기서도 지금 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예, 그런 모습입니다. 예, 매물 벽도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이건 여기서 좀 저항을 많이 받을 수 있겠다. 개인 자금도 비율이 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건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예.